허피 육구공육 님, 가끔씩 사고가 크게 났을 때 G-포스가 수십 G였다고 하는데, 아이고야, 설명이 기네요. 육십칠 지가 몸무게 육십칠 배의 힘을 받는 거죠. 그렇습니다. 그럼 아무리 가벼운 사람도 무사하기 힘들 것 같아서요. 네, 제대로 이해한 것은 맞습니다. 그러면 왜 육십칠 지라는 힘이 가해지면 그걸 버틸 뼈가 없을 텐데 어떻게 사람은 괜찮은 것이냐? G-포스를 측정하는 거는 한 덩어리로 측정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충격량이라는 거는 얼마나 단면적에 이게 집중되느냐, 충격이 퍼지지 않았느냐. 예를 들면 스펀지 같은 걸 대면 이게 모든 방향으로 쫙 퍼지잖아요, 충격이. 그래서 스펀지를 대고 있으면 충격이 이제 완화되는 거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점에 몰아서 충격이 안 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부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, 이거는 그냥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왜냐하면 뭐 그로장이 육십칠 지의 충격을 느꼈다, 그럼 그렇게 안 하면은 그로장의 뭐 코뼈는 얼마를 느끼고 볼살은 얼마를 느끼고 손톱은 얼마를 느끼고 발가락은 얼마를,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걸 덩어리 단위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량 전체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 드라이버도 그걸 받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